의제와 전략그룹 더 모아의 윤태곤 실장, 어서 오십시오.
네, 안녕하세요.
국정감사 다 끝나가죠?
내일까지예요.
예.
어, 그러니까 이제 마무리 국면인데 지금 대체로 이제 겸임 상임위가 진행이 되고 있어요.
네.
예결위, 정보위, 운영위 이런 곳인데 겸임 상임위가 대체로 중요한데 그 중에서도 눈에 띄는 곳은 오늘 운영위 국감입니다.
운영위원회.
예.
운영위원회가 청와대를 대상으로 국감하는 곳이죠.
그렇죠. 맞습니다.
예.
운영위는 구성 자체가 각 당 원내 지도부로 구성이 되는 거예요.
그렇죠.
원내대표, 뭐 원내부대표들, 그러니까 원내 지도부 당 핵심이 포함된 곳이고 청와대를 피감기관으로 두고 있으니까 불꽃이 튀기죠. 항상 그래요.
네, 네.
예.
항상 또 쟁점이었던 민정수석 출석 문제, 올해도 또 불거졌죠?
<laughs> 네. 맞습니다. 조국 수석이 불출석했습니다. 사유서를 내고, 이게 사유서가 이제 모범 답안이라고 할까요?
네.
항상 똑같습니다. 그 비서실장이 자리를 비우면은 그 민정수석이 자리를 지켜야 된다.
네. 음.
그래서 불가피하게 못 나가겠다. 뭐 이번에 이제 조국 수석도 그런 사유서를 보냈는데 한국당의 김선동 의원이 이제 먼지 쌓인 레코드판 같다.
그 불출석 사유서가, 예.
그렇죠. 매일 반복되는 이야기다.
예.
그러면서 한 말이 지난번 여야 사당 원내 수석이 기관 증인을 신청할 때 조수석이 당연히 명단에 들어있었고 여당도 문제 제기가 없었다.
음.
증인 신청 자체에 대해서는 여당이 시비를 안 걸었다는 거죠.
네.
그럼 이제 합의된 증인인데 막상 국감 당일이 닥쳐오자 불출석 사유서를 냈다 이렇게 지적했어요.
나오려고 하다가 안 나왔다. 나온다는 식으로 하다가 안 나왔다.
아 그게 이제 근데 그건 자유한국당 이야기고 제가 볼 때 원래 나올 생각이 없었던 것 같아요.
어. 아무튼 매년 이렇게 되잖아요.
그렇죠.
예.
박용진 이제 민주당 의원이 반박을 한 게 작년에 지상욱 의원이 했던 그걸 이제 낭독을 했어요.
음흠.
민정수석은 남아있는 게 관례다. 대통령 비서실장에게 질의하면 충분하다. 과거 문재인 전해철 민정수석이 한 번씩 출석한 전례가 있는데 지금 우병우 수석건은 다르다고 이야기할 수 있다.
하하.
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았냐.
예, 예.
그러면서 이제 우병우하고 조국은 다르다 이랬는데 하, 뭐 다른 점이 있겠지만 근데 이건 계속 반복됩니다.
예, 예.
어쨌든 매년 똑같아요.
완벽, 완벽한 여야 공수교대.
올해도. 그렇죠. 미러 이미지 거울 보고 이야기하는 것 같죠.
음. 네. 근데 오늘 운영위 청와대 국감에서는 이 문제보다 임종석 비서실장 이름이 많이 떠오르던데요?
지금 제가 오면서 보니까 포털 실시간 검색어에 임종석, 전희경, 전희경, 임종석 이게 아주 위로 올라가 있는데 어, 전희경 의원 심했던 것 같아요.
그러니까요. 예, 어떤 일이 있었던 거예요?
제가 볼 때 임종석 비서실장 향해서 뭐라고 질의를 했는고 하니 전대협의 강령을 보면 반미, 민중에 근거한 진보적 민주주의를 밝히고 있다.
음.
청와대에 들어간 전대협 인사들이 이 같은 사고에서 벗어났다고 볼 수 있는 근거가 없다.
하하.
이런 인사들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방한을 이야기한다고 하는데 때맞춰 반미운동을 한다는 사람들과 뭐가 다른지 알 수가 없다.
네. 이게 언제적 전대협 얘기를 다시 꺼내는 거.
전대협이 구십이 년까지 있었어요.
하하.
구십삼 년부터 바뀌었는데 어쨌든 잘 알려져 있듯이 임 실장이 전대협 의장 출신이지 않습니까?
예. 네.
임 실장 겨냥한 거죠.
예.
임 실장이 대체로 국회에 오면은 차분하게 하고 뭐 이제 야당 의원들하고도 별로 이게 각을 안 세우는 편이거든요.
예.
그런데 이 대목에서는 목소리를 매우 높였습니다. 매우 모욕감을 느낀다. 그게 질의인가? 매우 유감이다.
음.
오육공 때 광주를 짓밟고 민주주의를 짓밟을 때 어떻게 살았는지 제가 보지 않았다. 그건 질의한 전희경 의원에 대한 이야기죠.
전희경이 어떻게 살았는지를 보지 않았다.
그렇죠. 나는 민주주의를 위해 노력하며 살았다. 전 의원이 그렇게 말할 정도로 부끄럽게 살지 않았다.
음.
이러니까 또 이제 뭐 고성을 하고 지금 운영위는 운영위원장이 그 자유한국당 정우택 원내대표입니다.
예, 예.
또 뭐 정우택 원내대표는 더 답변한 태도에 문제가 있다. 이래서 임종석 실장이 그 자기가 목소리 높인 데 대해서는 유감을 표명하면서도 이 뜻은 밝히 끝까지 밝혔습니다.
음.
마지막에도 한 번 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
예. 예. 전희경 의원이 그 팔십 년대에 있었던 전대협 강령을 다시 들먹인 그런 이유는 뭘까요?
그게 국감이 뭐 그래서는 안 됩니다만은 통상 뭐 기싸움도 있고 뭐 서로 고상도 고성도 오가고 또 야당이 정부를 몰아붙이는데 오늘 질의 정도를 넘어섰죠. 제 생각에는 이게 지금 자유한국당이 전반적으로 많이 좀 어렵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색깔론으로라도 전선을 치면은 강경 보수 진영을 결집시킬 수 있다 이런 판단을 한 것 같아요.
네. 예.
문제는 그게 이제 옳냐 그르냐도 떠나가지고 옳냐 그르냐 딱 짚어봐야 되겠지만 효과도 없어 보인다는 겁니다.
예, 예.
이게 몇 달째 이러고 있거든요.
네.
전희경 의원은 초선 의원이지만은 당대표도 미국 가가지고 뭐 현 정부를 향해서 친북 좌파 이런 이야기 많이 했는데 별 소용이 없었잖아요.
그래요. 오히려 역효과가 있죠.
그렇죠. 오히려 역효과가 있었고 사실 지금 청와대에 대해 가지고 따져볼 만한 게 많습니다.
예.
뭐 특, 특수활동비 지금 어떻게 쓰냐.
음. 그러니까요.
뭐 문 대통령이 자기의 일정을 세세하게 홈페이지에 공개한다고 했는데 이게 좀 뭐 속빈강정이다 이런 지적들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.
그러니까.
그런 거 할 시간에 이런 뭐 전대협 강령 이야기 했으면은 이 정도면 질의 시간이 아까운 게 아닌가.
예.
뭐 저는 이런 말씀 잘 안 드리는데 오늘은 조금 <laughs> 드리고 싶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윤태곤 실장님.
티비에스 구오구오쇼 백반토론.
우리 사회의 마 다양한 이야기를 점심시간에 함께 나눠봅니다. 백반토론 시간입니다. 저는 엠비입니다.
예, 저는 지에이치입니다.
부럽더라, 재만씨가.
에휴,
아, 특별활동이 받아오라고 직접 지시 내리셨다며.
부럽구나.
어쩌면 좋아.
에휴,
뇌물 하면 액수 더 늘어나시겠네.
재만이 걔가.
빼도 박도 못하게 생겼어.
재만아!
아이고야, 저런, 아이고.
봉근아!
어, 잘하면 들릴 수도 있겠다. 이제 그, 그만도 저 가까운 데 있으니까. 응?
예, 딱히 보고 싶진 않아요.
아, 그래? 응.
면회 한 번을 안 오던 것들이 무슨.
그러니까.
음, 나와서 좋은 얘기 좀 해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해도 코빼기도 안 보이고.
좋은 얘기커녕 지금 불리한 직업만 해놨어.
에휴, 이래서 그냥 머리 검은 짐승들은.
은혜를 왼수로 갚고 국민을 배신 때리는 건 지혜진님이세요. 뭔 얘기를 뭐, 머리 검은 짐승 얘기하고 있어.
아, 나구나.
배신의 여왕. 그렇습니다. 남한테만 배신 어쩌고 그 얘기하지 마시고, 응? 국민 뒤통수 치고 국민 배신한 사람이 본인인 걸, 그, 그걸 먼저 알아두세요.
아니죠. 그 애당초부터 저를 신뢰하지 않는 그런 국민들도 많았어요.
아, 그래, 어.
그런 분들 입장에선 배신당한 건 아닌 거지.
그, 예상이 맞은 거지?
그러니까.
야, 예리한 분석이십니다.
마찬가지시잖아요.
저는 결단코 배신을 한 적이 없습니다. 누굴 속이는 일에 익숙하지 않은 자체가 나는.
에휴, 드러나면.
응? 난 처음부터 초질관이었어.
에휴.
중간에 막 생각이 바뀌거나 목표가 달라진 적이 한 번이 없어. 처음 목표 그대로 초지일관이다.
돈.
뭐, 뭐?
응?
뭐?
아니에요. 얘기하세요.
초지일관 내가 뭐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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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이란 얘기하는 지금?
아니에요.
돈 얘기 지금 누가 해?
얘기하세요.
지금 돈 얘기를 지금 뭐 받아오라 한 사람이. 아무튼 좀 조용히 하시고 얘기하도 방해하고 그래. 요즘 나 중요해. 처음 목표 그대로 초지일관의 사람한테 배신이나 소리를 해서는 안 되는 것이 아니냐. 그런 확신을 마저는 막 가지고 있는 겁니다. 근데 혹시 또 처음엔 나를 그래 안 봤다, 뭐 이런 얘기 하시는 분도 뭐 계실지 모르겠는데, 그거는 사람을 잘못 본 니네들 눈이 잘못된 거지 내 잘못은 아니지 않느냐. 응? 나는 언제나 처음과 똑같다.
엠비님, 구질구질해요.
예. 아, 그, 그래, 그죠, 그래.
궤변에다 길고 구질구질하고 변명 그만해요.
그 사십억 어디다 썼어? 주사 맞았어?
피부관리 나보다 더하면서 무슨 물광 그렇게 내다간 얼굴 접시 되겠어요.
저, 어머, 접시, 어머, 충격적이다, 진짜. 어떻게 그런 말을 입에 담아? 아, 이 여자 참 질투하기는 정말. 내일 모레 이야기나 해야 되겠다. 아유, 나 물건 까먹을 뻔했네.
아이고, 얄미워라 진짜. 아이고, 아이고.
들어가야지. 아, 참아라. 안으로 들어왔습니다.
그 우리 보수 일 야당 원내대표가 그랬다던데.
뭐를?
국정원 특수활동비는 지난 정권에서도 다 갖다 썼다고.
어머머, 어머머!
그랬더니 참여정부 때 정보원 원장이 절대 그런 일 없었다고.
그, 그러면 나, 나, 나 때는?
아무 말 없어.
아,
갖다 썼어요?
음, 아무 말 없을게, 나도.
아하.
내 생활 신조가 침묵은 돈이다야.
그래서 침묵을 사랑하시는구나.
완전.
돈이 그렇게 좋아요?
돈이 그렇게 좋아?
난 좋아.
난 죽어. <laughs> 좋아 죽어. 환장해. 얼마나 좋나. <laughs> 아, 그렇지, 그럼.
돈 소리만 들어도 응, 응. 돈.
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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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.
그만해. 그만해. 아, 신났어 아주.
아, 예, 예.
그만해. 왜 그래?
자기가 신나셔놓고서는 무슨. 아하, 아이고, 예. 아이고, 시원하다. <laughs>
이거 막 에이티엠기 소리만 대줘도 막 자지러지면서 그래. 아이고. 아무튼 저기 아닌 척 하셨지만은 이번에 새삼 알았습니다. 돈 되게 좋아하시는구나. 응? 국가안보에 쓰라고 만들어놓은 국민 혈세까지도 막 그렇게 hen찰로 막 갖다 땡겨 썼구나. 응?
그래서 저 방금 전에 얘기하다 말았는데, 일야당 원내대표 말인 즉슨, 지난 정부에서도 이 특활비를 갖다 땡겨 썼다고 자신있게 얘기한 건, 예, 어떻게 보면 부른 거잖아요.
응. 즉슨? 응. 불, 불,
예, 고백의 형식을 빌은 실토?
그, 그건 아니고, 그거 왜 그래, 그거.
어쩌면 본인도 모르게 나온 말일지도 모르지.
어머?
그 일상적으로 관행적으로 그렇게 갖다 쓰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해서. 예, 엠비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난, 난 모르지. 세븐이한테 물어봐야지.
에이,
아, 나는 푼돈 이런 관심 없다. 이거 푼돈이라니까. 참나.
국정원을 이 지경으로 만든 게 엠비님이세요.
그건 인정하지.
그래서 애들 데리고 별별 짓을 다 했는데, 어? 불법으로 쓴 돈, 혈세로 쓴 돈들이 없었을까? 이거 그걸 누가 믿겠어.
근데 이 점에 진짜 걱정되는 건 그거야.
뭐요?
선거 개입.
아,
그런 쪽 얘기들 지금 막 나오잖아. 그렇게 어? 특별활동비 뇌물 받아다가 자기 쪽 사람들 지원하고 선거 개입하고 이게 막 점점 점점 이래 번지다 보면은 총체적 부정선거. 응? 도대체 언제부터 누구한테 어디 어디까지 부정이 개입이 됐느냐.
크다.
모가지 많이 날아갈 수 있어.
아니 뭐 굳이 돈 때문이 아니더라도 이 댓글 부대 여론 조작, 선거 개입 얘기는 이미 터진 거니까.
앞으로도 더 많은 얘기가 터지겠지.
내가 볼 때는 이제야 뭐 뚜껑 조금 열은 거예요.
이런 아싸리판 이 와중에 보수 대통합 해서 뭐하냐고.
그러니까.
국가안보에 쓰라고 했던 돈을 어, 뇌물로 땡겨다 막 어, 딴 데다 써놨으니 이제는 더 이상 안보정당이다 이런 햇소리도 어? 씨알도 안 맥힐 거고 말이야.
그래도 할걸요. 이 방송 장악이라는 햇소리도 잘하잖아요.
하면 뭐해. 예전처럼 이제 먹히질 않아.
그리고 통합해서 한데 모여 있어 봤자 난 더 안 좋을 것 같던데.
어떤 면에서?
흩어져 있고 숨어 있어야 이렇게 눈에 잘 안 띄지.
그치, 뭐 했으면 눈에 잘 띄기 많이 맞네.
국민들이 한눈에 바로 알아볼 거 아니에요. 어? 국기문란 헌정파괴 군현 공범들, 이 부역자들이 다 모였네. 이런 식으로.
우리 보수당 식구들 때문에 삐치셨죠? <laughs> 아주 배신의 정치를 아주 원 없이 당하시네 보니까 요새.
얘들아, 천박하고 저열하고 무능하고 사기만 치던 구년은 끝났다. 상스러운 짓들 그만하고 이제 내려와. 나 혼자 독박은 안 쓴다. 그냥 내가 가만 안 둬. 그냥 내가 진짜 더러워서 정말. 아이고 그냥.
그러면 여기, 여기 앞에 벽 주먹을 한번 쳐. 풀려. 빵 쳐.
여기요?
어, 주먹 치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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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진짜 치냐?
아, 아파.
가야지.
왜 치라고.
어허, 동작 그만.
깜짝이야. 왜 이래 정말.
그러게 왜 맨날 이렇게 몰래 장난질이요?
내가 무슨 장난을 쳤다 그래?
무슨 장난? 내가 장담하는데 전마담은 분명히 방금 원고 밑장을 빼서 큰 글씨로 된 것은 전마담이 갖고 나한테는 작은 글씨로 된 것을 줬을 것이야. 내 말이 틀려?
틀려.
트, 틀려?
원래 우리 원고 글씨 다 똑같아, 크기가. 그리고 큰 글씨가 있으면 내가 아귀한테 줬겠지. 요즘 놓아놓는다며 계속 이랬잖아. 짜증 말아줘.
그래. 그렇다면 양선장, 배문과 장국 얼른 출발해.
양선장, 양선장. 말을 안 해, 왜. 아, 정말. 그나저나 아귀 또 어딜 갈라고?
그거 왜 그래? 전마담은 알 거 없어. 하등 도움도 안 되면서 맨날 뭘 그렇게 알려고 물어봐.
도움이 안 되다니. 아귀, 이거 왜 이래? 나 입에 나온 여자야.
그렇지. 한도 끝도 없이 나오고 있긴 하지. 계속 나오고 있긴 하지.
계속 먹으니까. 그러니까 말해봐. 어딜 갈라 그러는지.
그게 말이야. 지난 이 년간 그 맥도날드 햄버거 패티에서 세 차례나 대장균이 검출됐는데 그 얘기는 들어서 알고 있지?
그렇지.
근데 그게 대부분 다 그대로 시중에 유통이 됐다는 거야.
뭐? 대장균이 검출됐는데도?
그래. 작년 유월에도 그렇고 십일월에도 그렇고 올해 팔월에도 그렇고 햄버거 패티에서 장출혈을 유발하는 대장균이 검출됐는데도 몇 개 빼고는 그대로 다 매장에서 팔렸다잖아.
이런 세상에. 그걸 그냥 팔면 어떡해. 자네는 안 먹으면 그만이란 뭐 자기네는 안 먹으면 그만이라는 그런 뜻이야 뭐야?
내가 거기 사장이야 뭐야 자네라니. 큰 글씨 가져가.
자기네라고 했잖아.
아무튼 그래서 내가 그것들 <laughs> 대장을 확, 아니 그것들 양심한 털들을 확 다 밑장 빼듯이 빼버리려니까 양선장 뭐하고 있어?
밖에 너무 크게 웃는다. 아주 그냥 머리를 책상에 박고 있어 그냥.
빨리 배 출발시키지 않고 이번에는 이번에 가서 내려놓고 오자.
양선장, 양선장. 대답을 안 해, 양선장은.
쓸데없는 애드립 치지 말고 빨리 해.
치, 그나저나 아귀 털만 빼가지고 되겠어?
뭐 그러면 또 뭘 어쩌려고.
죽이자.
아, 사람이 왜 그렇게 살벌해.
아니 아니, 주기자한테 알리자고.
괜찮아, 발음 나빠도 돼. 승질 부리지 마. 아, 주기자. <laughs> 그 한 번 물면 절대로 안 웃는다는 그 주기자 말이지.
그렇지.
근데 그 주기자는 지금 다스 주인 무느라 바쁠 것인데.
왜 자꾸 웃어?
길게 무는데. 이런 것까지 물 시간이 있을까, 주기자가?
걱정 마. 내가 부탁하면 물어줄 거야. 잠깐 있어봐.
음.
전화 좀 걸게.
미리 거는데 항상 얘가.
음, 그렇지.
한 박자 빠르게.
손가락이 빨라. 어, 주기자? 어, 나 입에 나온 여자 전마담인데 혹시 그거 알아? 글쎄 맥도날드 햄버거 패티에서 대장균이 검출됐는데도 그게 시중에 거의 그냥 다 팔렸... 어? 알아? 어, 주 기자가 벌써 물었다고? 근데 뭐? 이런 세상에.
뭐라는데?
글쎄 주 기자 말이 심지어 그 패티 납품업체가 작년 십일월에는 대장균이 검출됐는데도 식품당국에 신고조차 안 했대.
응. 무엇이요? 진짜 안 되겠구만. 다들 동작 그만. 내가 직접 가서 아주 본때를 보여줄라니까. 양선장은 빨리 배 출발시키고 전마담 얼른 씨디 밑장 빼서 노래 틀어.
내가 무슨 밑장을 빼라는 거야.
아, 빼서 배 밑에다가 숨기는 거 봤어. 얼른 틀고 소개해. 그거 꿀호떡 아니야.
이거야. 현상. 한 평만.
아, 이랬는데 하, 뭐 다른 점이 있겠지만 근데 이건 계속 반복됩니다.
예, 예.
어쨌든 매년 똑같아요.
완벽, 완벽한 여야 공수교대.
올해도. 그렇죠. 미러 이미지 거울 보고 이야기하는 것 같죠.
음. 네. 근데 오늘 운영위 청와대 국감에서는 이 문제보다 임종석 비서실장 이름이 많이 떠오르던데요?
지금 제가 오면서 보니까 포털 실시간 검색어에 임종석, 전희경, 전희경, 임종석 이게 아주 위로 올라가 있는데 어, 전희경 의원 심했던 것 같아요.
그러니까요. 예, 어떤 일이 있었던 거예요?
제가 볼 때 임종석 비서실장을 향해서 뭐라고 질의를 했는고 하니 전대협의 강령을 보면 반미, 민중에 근거한 진보적 민주주의를 밝히고 있다.
음.
청와대에 들어간 전대협 인사들이 이 같은 사고에서 벗어났다고 볼 수 있는 근거가 없다.
하하.
이런 인사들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방한을 이야기한다고 하는데 때맞춰 반미운동을 한다는 사람들과 뭐가 다른지 알 수가 없다.
네. 이게 언제적 전대협 얘기를 다시 꺼내는 거.
전대협이 구십이 년까지 있었어요.
하하.
구십삼 년부터 바뀌었는데 어쨌든 잘 알려져 있...
예. 의제와 전략그룹 더 모아의 윤태곤 실장, 어서 오십시오.
네, 안녕하세요.
국정감사 다 끝나가죠?
내일까지예요.
예.
어, 그러니까 이제 마무리 국면인데 지금 대체로 이제 겸임 상임위가 진행이 되고 있어요.
네.
예결위, 정보위, 운영위 이런 곳인데 겸임 상임위가 대체로 중요한데 그 중에서도 눈에 띄는 곳은 오늘 운영위 국감입니다.
운영위원회.
예,
운영위원회가 청와대를 대상으로 국감하는 곳이죠.
그렇죠. 맞습니다.
예.
운영위는 구성 자체가 각 당 원내 지도부로 구성이 되는 거예요.
그렇죠.
원내대표, 뭐 원내부대표들, 그러니까 원내 지도부 당 핵심이 포함된 곳이고 청와대를 피감기관으로 두고 있으니까 불꽃이 튀기죠. 항상 그래요.
네, 네.
예.
항상 또 쟁점이었던 민정수석 출석 문제, 올해도 또 불거졌죠?
<laughs> 네. 맞습니다. 조국 수석이 불출석했습니다. 사유서를 내고, 이게 사유서가 이제 모범 답안이라고 할까요?
네.
항상 똑같습니다. 그 비서실장이 자리를 비우면은 그 민정수석이 자리를 지켜야 된다.
<laughs> 음.
그래서 불가피하게 못 나가겠다. 뭐 이번에 이제 조국 수석도 그런 사유서를 보냈는데 한국 그게 국감이 뭐 그래서는 안 됩니다만은 통상 뭐 기싸움도 있고 뭐 서로 고상도 고성도 오가고 또 야당이 정부를 몰아붙이는데 오늘 질의 정도를 넘어섰죠. 제 생각에는 이게 지금 자유한국당이 전반적으로 많이 좀 어렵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색깔론으로라도 전선을 치면은 강경 보수 진영을 결집시킬 수 있다 이런 판단을 한 것 같아요.
네. 예.
문제는 그게 이제 옳냐 그르냐도 떠나가지고 옳냐 그르냐 딱 짚어봐야 되겠지만 효과도 없어 보인다는 겁니다.
예, 예.
이게 몇 달째 이러고 있거든요.
예.
전희경 의원은 초선 의원이지만은 당대표도 미국 가가지고 뭐 현 정부를 향해서 친북 좌파 이런 이야기 많이 했는데 별 소용이 없었잖아요.
그래요. 오히려 역효과가 있죠.
그렇죠. 오히려 역효과가 있었고 사실 지금 청와대에 대해 가지고 따져볼 만한 게 많습니다.
예.
뭐 특, 특수활동비 지금 어떻게 쓰냐.
음. 그러니까요.
뭐 문 대통령이 자기의 일정을 세세하게 홈페이지에 공개한다고 했는데 이게 좀 뭐 속빈강정이다 이런 지적들이 많이 있다.
그러니까.
김선동 의원이 이제 먼지 쌓인 레코드판 같다.
그 불출석 사유서가, 예.
그렇죠. 매일 반복되는 이야기다.
예.
그러면서 한 말이 지난번 여야 사당 원내 수석이 기관 증인을 신청할 때 조수석이 당연히 명단에 들어있었고 여당도 문제 제기가 없었다.
음.
증인 신청 자체에 대해서는 여당이 시비를 안 걸었다는 거죠.
네.
그럼 이제 합의된 증인인데 막상 국감 당일이 닥쳐오자 불출석 사유서를 냈다 이렇게 지적했어요.
나오려고 하다가 안 나왔다. 나온다는 식으로 하다가 안 나왔다.
아 그게 이제 근데 그건 자유한국당 이야기고 제가 볼 때 원래 나올 생각이 없었던 것 같아요.
어. 아무튼 매년 이렇게 되잖아요.
그렇죠.
예.
박용진 이제 민주당 의원이 반박을 한 게 작년에 지상욱 의원이 했던 그걸 이제 낭독을 했어요.
음흠.
민정수석은 남아있는 게 관례다. 대통령 비서실장에게 질의하면 충분하다. 과거 문재인 전해철 민정수석이 한 번씩 출석한 전례가 있는데 지금 우병우 수석건은 다르다고 이야기할 수 있다.
하하.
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았냐.
예, 예.
그러면서 이제 우병우하고 조국은 다르다듯이 임 실장이 전대협 의장 출신이지 않습니까?
네.
임 실장 겨냥한 거죠.
예.
임 실장이 대체로 국회에 오면은 차분하게 하고 뭐 이제 야당 의원들하고도 별로 이게 각을 안 세우는 편이거든요.
예.
그런데 이 대목에서는 목소리를 매우 높였습니다. 매우 모욕감을 느낀다. 그게 질의인가? 매우 유감이다.
음.
오육공 때 광주를 짓밟고 민주주의를 짓밟을 때 어떻게 살았는지 제가 보지 않았다. 그건 질의한 전희경 의원에 대한 이야기죠.
전희경이 어떻게 살았는지를 보지 않았다.
그렇죠. 나는 민주주의를 위해 노력하며 살았다. 전 의원이 그렇게 말할 정도로 부끄럽게 살지 않았다.
음.
이러니까 또 이제 뭐 고성을 하고 지금 운영위는 운영위원장이 그 자유한국당 정우택 원내대표입니다.
예, 예.
또 뭐 정우택 원내대표는 다 답변한 태도에 문제가 있다. 이래서 임종석 실장이 그 자기가 목소리 높인 데 대해서는 유감을 표명하면서도 이 뜻은 밝히 끝까지 밝혔습니다.
음.
마지막에도 한 번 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
예. 예. 전희경 의원이 그 팔십 년대에 있었던 전대협 강령을 다시 들먹인 그런 이유는 뭘까요?